0-2로 뒤진 6회 말 새로운 투수가 등판하자 인천 SSG랜더스필드 3루 측 관중석에 모인 기아 팬들은 따뜻한 박수를 보냈다. 그동안의 노고를 치하하는 마음이 담겨 있었다. 황동하의 1군 복귀전은 이처럼 약간은 감성적인 분위기 속에서 시작되었다. 올 시즌 팀의 5선발 자리를 두고 경쟁하던 그는 불펜으로 조정되며 시즌 초반 팀이 어려움을 겪을 때마다 다양한 역할로 마운드에 올라 선전했다. 기록 이상의 의미 있는 기여를 했다. 시즌 초반 선발 로테이션이 윤영철의 부진으로 흔들릴 때는 선발 투수로도 나섰다. 5월 7일 고척 키움전에서는 선발 등판에 5이닝 2피안타 1실점의 호투를 펼쳤다. 다시 기회가 오는 것처럼 보였다. 하지만 더 큰 어려움이 먼저 찾아왔다. 황동하는 5월 8일 원정 숙소 인근에서 횡단보도를 건너다 교통사고를 당했다. 보행 신호가 켜져 있는 상태였다. 그러나 우회전 차량이 신호를 무시하고 진입하며 그를 충격했다. 특히 넘어지는 순간 허리를 강타당하는 불운까지 겹쳤다. 검진 결과 요추 2, 3 번행돌기 골절 진단을 받으며 6주간 보조기를 착용해야 하는 중상을 입었다. 전반기 출전이 불가능해지자 후반기 복귀를 목표로 삼았지만 상황은 쉽게 호전되지 않았다. 이 과정에서 정신적 부담도 컸다. 경기 중 다친 부상이 아니라 부상자 명단 등록도 어려웠다. 한 시즌의 대부분을 날리게 되었고 연봉 감소도 예상됐다. 선수에게는 힘든 시련이었다. 결국 복권은 계속 지연됐고 8월까지 실전에 나서지 못하며 사실상 1군 계획에서 멀어졌다. 그런 황동하는 마침내 일어났다. 불펜과 라이브 피칭 단계를 전부 끝내고 9월 16일 롯데 2군과 시합에서 실전에 돌아왔다. 그 후 9월 19일 삼성 2군과 시합에서 2이닝을 투구했다. 다행히 몸에는 별 문제가 없었고 그렇게 23일 1군 엔트리에 돌아왔다. 5월 19일 1군에서 제외된 이후 첫 1군 복귀였다. 이범호 기아 감독은 황동하가 1군에서 좋은 흐름 속에 시즌을 끝내길 원했다. 1군 코칭 스태프도 황동하의 현재 상태를 점검해야 가을 캠프나 다음 시즌 계획을 세울 수 있었다. 황동하도 2군에서 시즌을 끝내는 것보다는 1군에서 시즌을 끝내는 게 당연히 좋았다. 그런 복합적인 사정을 고려해 1군 콜업을 결정했다. 이 감독은 퓨처스에서 게임을 투구했는데 별 문제가 없다고 했다. 마지막에 투구하는 것은 봐야 된다. 괜찮은지 체크를 해봐야 한다.
몇 경기 정도는 투구하고 시즌을 마무리시키려고 한다면서 밑에서는 2군 2이닝씩 투구했는데 웬만하면 1이닝만 투구하게 하려고 생각하고 있다고 설명했다. 시즌을 잘 끝내는 것도 중요하다는 게 이 감독의 설명이었다. 최대한 무리시키지 않고 좋은 흐름을 만들어주고 싶어하는 감독의 심정이 묻어났다. 다만 복귀전은 고전했다. 0-2로 뒤진 6회 마운드에 올랐으나 오히려 1이닝 동안 3실점하고 경기를 그르쳤다. 선두 고명준에게 좌전 안타를 맞은 황동하는 최지훈에게 던진 높은 쪽 패스트볼이 얻어맞으며 우월 2점 홈런을 허용했다. 이어 1사 후에는 다소간 불운한 장면도 있었다. 정준재의 타구가 빗맞았지만 2루수와 우익수가 모두 잡을 수 없는 곳에 떨어지며 2루타를 허용했고 2사 후에는 박성한의 방망이가 부러지는 상황에서 타구가 또 중견수 앞으로 흐르며 1점을 더 내줬다. 이범호 감독은 황동하가 내년에는 선발 자원으로도 도전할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닌 선수라 평가한다. 올 시즌에도 김도영과 시즌 개막 직전까지 치열하게 경쟁을 이어왔다. 무엇보다 실전 감각을 완전히 끌어올린 상태에서 시즌을 끝맺어야만 가을 캠프로 자연스럽게 이어질 수 있다. 팀의 포스트 시즌 진출 가능성이 희박한 상황에서 황동하는 일정한 휴식일을 두고 꾸준히 마운드에 오를 전망이다. 시즌을 희망 속에 마무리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인다. 시즌 아웃으로 여겨졌던 KIA 타이거즈 황동하가 복귀를 앞두고 있다. 불의의 교통사고로 1군 엔트리에서 제외된 지 약 4개월 만이다. 기아 구단 관계자는 10일 광주 삼성 라이온즈전에 앞서 황동하가 지금까지 총 4차례 라이브 피칭을 소화했다. 가장 최근에는 15구씩 2세트를 던졌다고 밝혔다. 놀라운 소식이다. 황동하는 지난 5월 8일 인천 SSG 랜더스 원정 중 숙소 인근에서 교통사고를 당했다. 횡단보도를 건너던 중 지나가던 차량과 충돌한 사고였고 당시 CT 및 MRI 검사 결과 요추 2번과 3번 횡돌기 골절로 6주간 보조기 착용과 안정이 필요하다는 진단을 받았다. 선수에게 치명적인 허리 부상이었기에 재활은 예상보다 길어졌다. 7월에도 상태는 호전되지 않아 사실상 시즌 아웃이 확실해 보였다. 그러나 선수의 복귀 의지는 굳건했다. 최근 퓨처스팀에서 라이브 피칭까지 소화하며 실전 복귀 준비를 모두 끝냈다는 게 구단과 선수의 설명이다. 기아 이범호 감독 또한 강한 의지를 보여준 선수에게 시즌 막판 불펜 기회를 줄 가능성을 남겨뒀다. 구단 관계자에 따르면 황동하는 퓨처스에서 1, 2경기를 치른 뒤 몸 상태를 점검하고 1군 복귀 시점을 확정할 계획이다. 만약 황동하가 건강히 복귀한다면 치열한 순위 다툼을 벌이고 있는 기아에 큰 보탬이 될 전망이다.
그는 올 시즌 선발과 불펜을 오가며 가능성을 증명했다. 올 시즌 선발 한자리를 지켜낸 김도현도 성장 곡선을 그렸기에 2025 시즌 마지막이 더 기대되는 선수였다. 이범호감독 또한 9일 경기를 앞두고 올해 가장 힘들었던 순간은 올러가 이탈했을 때였다. 황동하가 로테이션에 남아 있었다면 공백을 메울 수 있었을 텐데 그러지 못해 아쉬웠다고 말했다. 현실적인 황동하의 복귀 시기는 9월 말로 예상된다. 그것도 불펜 1이닝 점검 수준이라 큰 역할을 바라긴 어렵다. 하지만 예상치 못한 부상으로 시즌 내내 고전했던 기아에게는 모두의 안타까움을 샀던 그 부상에서 다시 1군에 돌아오는 젊은 투수의 존재만으로도 힘이 될 수 있다. 김도현이 잠시 자리를 비우는 사이 기다리던 얼굴이 오랜만에 광주 마운드에 설 가능성이 커졌다. 주인공은 우완 황동하다. 그는 지난 5월 7일 고척에서 열린 키움 히어로즈전 이후 마운드에 오르지 못했다. 어린이날 원정 시리즈를 마치고 인천으로 이동하던 중 횡단보도에서 교통사고를 당했다. 이 사고로 황동하는 허리 부상을 입었다. 뼈가 골절돼 긴 재활에 들어갔고 시즌 아웃 가능성도 제기됐다. 이범호감독 역시 복귀를 크게 기대하지 않았다. 그러나 최근 2군에서 나이브 피칭을 시작했고 곧 퓨처스리그 실전에 나설 것이라고 감독이 직접 전했다. 이범호감독은 12일 광주 두산전을 앞두고 동하가 이번 주에 한 차례 퓨처스리그에서 던질 예정이다. 주말에 이어 그 다음 주에 또 한 번 던지면 주말쯤 1이닝 정도는 충분히 소화할 수 있을 것이다. 일정상 그렇게 계획하고 준비 중이다. 특별한 문제가 없다면 다음 주말쯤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말했다. 황동하는 올 시즌 선발로 등판하는 건 사실상 어렵다. 선발로 나서려면 투구수를 늘리는 빌드업 과정이 필요한데 그렇게 되면 이번 시즌 복권은 힘들다. 하지만 황동하 본인이 시즌 내 복귀를 원하고 있고 1이닝 실전에 맞는 컨디션까지 거의 끌어올렸다고 이범호감독은 설명했다. 현재 김도현의 공백은 신인 김태영이 메우고 있으며 황동하는 1군 불펜으로 돌아와 실전을 거쳐 시즌을 마무리할 예정이다. 김도현과 황동하는 앞으로 기아 마운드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맡을 선수들이다. 결국 황동하 역시 다시 선발 경쟁에 뛰어들어야 한다. 올 시즌 복귀 여부는 큰 차이를 만든다. 황동하의 자신감을 위해서라도 몸에 이상이 없다면 복귀전을 치르는 편이 바람직하다.